거래를 하러 오셨습니까?
글라드후프 대부족장님, 올드냅 불페라를 대표해 찾아온 키로라고 합니다. 호드에 합류하고자 합니다. 저흰 오랜 세월 사막에서 살아남느라 그 너머의 삶은 안중에도 없었죠. 호드는 삶이 단순히 생존의 연속이 아니란 걸 보여줬습니다.
거래를 하러 오셨습니까?
움직입시다. 분명 근처에 있을 겁니다. 이 집들 중 하나에 있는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죠. 전 망을 보겠습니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네?
내가 대족장이 되면 일꾼은 호드에 존경받는 일원이 될 거요.
뭘 가져오셨나요? 사막.
되도록 일꾼들 비위를 맞춰주는 게 좋겠군요.
아, 이거 지져야 되는구나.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네?
편하게 말씀하시죠.
전 박살의 땅으로 돌아가 채비를 하죠.
좋았어! 호드가 드디어 우리 얘기를 듣기 시작했어. 박살의 땅에서 잔치를 갑시다.
거래를 하러 오셨습니까? 우리는 사막이 인도하는 곳으로 갑니다.
기회가 있을 때 떠나시오. 무슨 용건이요? 호드의 미래 대족장에게 도전하는 거요. 알겠어. 항복하지. 당신 승리요.
록타르, 명예롭게 작업이 재개됐소. 대부족장. 호드가 이런 사안을 잘 처리해주니 기쁘군요.
뭘 가져오셨나요?
그렇고 말고 사령.
정말 반가워요. 나가 놈들은 지칠 줄을 몰라요. 나가를 막으려면 놈들 우두머리를 지키는 방벽을 무너뜨려야 해요. 당신이라면 가능하죠.
불페라는 보기보다 강하답니다. 비린내 나는 바다마녀를 처치하고 침략을 끝내버. 불페라는 보기보다 강하답니다. 슬슬 빠져나가도록 하죠. 오그리마에서 만나요.
하고 싶은 말이라도. 신속하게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잔달라에게 믿음직한 동맹이 있어 다행입니다.
거래를 하러 오셨습니까?
이번 건은 내 작품이 아닐세, 손지.
우리는 사막이 인도하는 곳으로.
휴, 잘 오셨어요. 이 동네는 뭔가를 넘어 그냥 다 이상해요. 저기요, 죽지 마세요.
배고프신 분? 전 아직 배울 게 많아요.
소문에 귀를 기울이세요.
요리를 시작해볼까요? 배가 빵빵하면 인생도 빵빵해지죠.
아슈토라스 데닐. 음, 예쁜 색깔이야. 발효도 제대로고. 아주 감미로운 향이야. 걸작이야. 나도 이렇게 못 만들어.
안녕하세요. 대도시에서 다시 만나요.
내게 무슨 볼일인가?
히로, 일전에 그대의 요청을 성급히 거절해서 미안하네.
영광입니다, 대부족장님.
그럼 결정됐군. 오늘 이날을 기점으로 골든의 불페라를 호드의 동맹으로 선포하겠네.
뭘 가져오셨나요?
여기서는 알파카 안 먹죠?
불페라는 늘 다재다능하죠. 어떤 고난 앞에도 살아남을 길을 찾고 동족을 굳건하게 유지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힘들 때 호드는 힘을 빌려줬죠. 이제 은혜를 갚을 때입니다. 그래야 정당한 거잖아요. 모험이 가득한 세계가 당신을 기다립니다. 세계를 탐험하고 영웅이 되십시오. 불페라를 위하여, 그리고 호드를 위하여.
거래를 하러 온 건가요? 깝습니다.